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성도는 아무 생각 없이 monkey see, monkey do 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성도는 아무 생각 없이 monkey see, monkey do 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모세가 역사를 돌아보며 하나님이 직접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삶의 중요성을 알게 하면서 이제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법도와 규례를 언급하는 그 부분을 살피기 전에 모세가 이렇게 강조하고 강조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듯이 우리도 이 반복적으로 듣는 성경에 대해, 역사에 대해 바른 자세를 가지고 대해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말씀 요약 결단이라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매주 성도들이 그냥 말씀만 듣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들은 것을 우리가 혼자서 성경을 읽어가도, 들은 걸 가지고 성경을 읽어가도 막히지 않을 수 있도록 강단에서 들었던 성경과 역사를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을 제시하고 또 그것을 혼자 묵상하게 하고 셀에서 함께 나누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또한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되돌아볼 때, 다시 들을 때도 매, 매주 드리는 그 파워포인트 자료를 통해서 성경과 역사를 바르게 그 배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돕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하나님의 그 온전한 의도, 뜻을 바르게 좀 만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지난 시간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살핀 이후 이제 이십칠 장까지, 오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를 살피는데 이거 좀 분량이 좀 많지만 뭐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레위기의 반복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도, 그 중요한 핵심들을 파악해가는 식으로 우리가 묵상을 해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 장 마지막 부분부터 이제 보면 모세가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그간 걸어왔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그 본격적으로 정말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그 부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그게 바로 시내산 언약과 율법을, 율법에 대한, 하나님 주신 말씀에 대한 건데, 그래서 오 장의 시작이 바로 이제 십계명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백성들이 그 하나님이 그 이끄시는 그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그 출애굽기 십구 장에 굉장히 중요한 언약 사건이 나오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초대받고 열방의 제사장으로 살아나갈 것을 언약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 백성들을 다 모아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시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이제 십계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시내산 약속에서 사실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하면 이 십계명을 주는 그 언약을 맺은 이들에게 그 하나님의 그 진정한 의도를 알게 하는 이 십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되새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시내산에 직접 말씀하시고, 또 이게 말씀하신 것만이 아니라 직접 돌판에 새겨서 그것도 두 번이나 모세를 통해 주셨잖아요. 근데 많지 않은 열 가지 내용인데요. 이것은 이제 시내산 그 언약 이후 영원토록 모든 하나님 나라 백성 되는 성도들이 삶의 가치, 삶의 기초로 삼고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게 하는 아주 유일한 하나님의 법도인 거죠. 그래서 모세는 가장 먼저 이 십계명에 대해서부터 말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제 십계명을 말할 때 뭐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뭐 하나님을 위한 계명이고 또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뭐 인간을 위한 계명이다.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근데 십 계명은 하나님을 위한 게 없어요. 전부 우리를 위한 겁니다. 특별히 일에서 삼 계명의 경우 같은 경우 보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요. 십 계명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뭐 지키게 하는 그런 계명은 없다는 거예요. 다 우리를 위한 겁니다. 사 계명의 경우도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라고 하는 것은 이거 하나님을 위한 거다라고 만약에 생각을 하면 유대 바리새인들처럼 되죠. 안식일에 사람을 위해 하는 일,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사명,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명, 병든 자를 고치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그 일을 하시는데도 어, 유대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을 위배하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죽이는 그런 상황으로 이게 이상하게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쉼과 온전한 회복을 위해 주신 안식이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면 어떻게 돼요? 종교적인 칼이 돼서 뭐 그냥 사람을 죽이는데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이 마치 신의 무슨 심판인 것처럼 잘못된 적용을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안식일을 주시는 분명한 이유는 신명기 오 장 본문을 통해 보면 나오잖아요. 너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육축이라도 엿새를 부지런히 일했으면 쉼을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잘 보면 요즘 엠지 세대들이 그 직장을 구할 때 워라밸이 보장되는 그런 직장을 구한다고 하는데 사실 하나님이 처음부터 말씀하셨던 거죠. 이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거예요. 그것을 보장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규례는 사람을 위해 주시는 거지 하나님을 숭배하기 위해 만든 그런 종교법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말하는 일, 이, 삼 계명도 다시 좀 더 깊이 그 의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이 법도를 주셔야 했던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다른 신 섬기지 마라, 우상 만들지 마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게 지금 일, 이, 삼 계명인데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인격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해서 그게 뭐가 됩니까? 이래라 저래라 해서 되는 게 인간이 아니거든요. 인간은 그렇게 되질 않아요. 어떤 남자가 좋은 마음에 드는 여자를 딱 보고 앞에 세워놓고 차려 열중쉬어. 넌 앞으로 나만 사랑해. 눈 돌아가면 죽음이다. 이런다고 해서 여자의 마음을 가져올 수 있습니까? 아니요. 인격적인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이래라 저래라 해서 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라면 이게 아무리 어려도 심지어 애기들조차도 그 어떻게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그런 하나님을 지은 하나님이 그렇게 인격적으로 자유지를 주신, 주셔서 지은 인간을 지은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런 사실을 몰라서 뭐 우리에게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십계명의 일, 이, 삼 계명도 하나님을 위한 법이 아니고 오히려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진정으로 죽음의 길로 가지 않고 행복한 길을 걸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는 법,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게 하는 그 하나님의 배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우상으로 오해해서 자기 마음대로 조정하지 않고 나를 지으신 창조주여 그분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게 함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인격적 관계 가운데서 축복된 삶을 살게 하는 아주 중요한 그 가장 먼저 언약을 맺는 그 자리에서 주셨던 너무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죠. 근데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할 때 어떻게 돼요? 다 우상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유대인들 같은 경우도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종교에 빠져버렸고 율법주의에 빠져버렸고 죄악에 빠져버린 거잖아요. 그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할 정도였으니까. 자, 그래서 일 계명부터 삼 계명까지 이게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것은 이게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면 모든 게 다 비틀어지게 돼 있어요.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도 자기 마음대로 가감하고 왜곡된 해석을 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더라도 자칫 교회 안에서 우상숭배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성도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그리고 빠르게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모르면, 성경을 통해 계시하신 하나님을 모르면 이게 전부 다 틀린다니까요. 그래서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온전히 바르게 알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뭔가 회복의 삶들을 다시 걷기 시작할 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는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압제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그 과정 전체의 증인이었잖아요. 그가 또 그거를 이끌던 소명자였잖아요. 그래서 그 일을 감당하면서 그 현장 속에서 이 모세는 하나님의 이 온전한 의도를 완전히 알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모세기가, 모세가 신명기 그 육 장을 통해 이제 시작하면서 보면 십계명을 풀이하는 그 과정이 쭉 이어져 가면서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하면서 이제 이 여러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 전하는 거죠. 육 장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모세 자신 또한 자기의 생각과 뜻대로 원래 민족을 구해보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결국 그런 인간의 방법으로는 안 된다는 건 알죠. 오직 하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다시 말해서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그게 참된 축복의 길이고 이 민족을 구원하는 길이다라는 걸 경험했기 때문에 그 백성들에게 이 사실을 간절히 외치는 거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래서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고 승리의 길이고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그런 일이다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쁨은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참된 자유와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 자체가 바로 우리의 축복이 되는 거예요. 신약의 예수님도 정확하게 바로 이 구절을 통해서 구약의 이 모든 선지자와 이 구약의 모든 외침이 바로 이거였다라고 말씀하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냐. 그러니까 성도로서 살아가는 최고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래서 복된 삶을 누리는 거예요. 인격적인 사람에게 사랑이라는 게 명령으로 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격적 원리를 놓고 볼 때 십계명의 일, 이, 삼 계명이 주는 핵심은 내가 최고의 신이니까 나에게 복종해라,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 하나님을 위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의 생명이다, 축복이다. 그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 오직 유일한 축복의 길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담겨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구원한 백성들과 언약을 맺고 가장 처음으로 말씀하신 게 바로 이 말씀인 거예요. 십계명 일, 이, 삼 계명. 그러니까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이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며 가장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라는 거. 이런 의도를 잘 생각해 보면 우리의 믿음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고 바르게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걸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록 내가 신앙생활이 짧아도 이렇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알면 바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이 계명과 언약과 율법, 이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우리에게 어떤 종교적인 규정이 아니고 그의 백성들이 이 혼란하고 유혹의 함정이, 유혹의 함정이 많은 이 땅을 살아갈 때 참으로 그 어두움 속에서도 행복한 빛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배려의 마음이 담긴 소중한 편지다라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바르게 읽었다는 건 뭐예요? 그 읽은 본문을 통해 바로 그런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게 돼서 이제 내 생각과 내 삶이 변화되고 그 어둠 속에서도 빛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 그게 바로 이제 성경을 바르게 읽는 열매고 증거인 거죠. 그래서 지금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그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십계명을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이 말씀을 역사와 더불어 풀어주면서 하나님의 법도는 사람을 종교적으로 족쇄 채우려고 하는 게 아니다. 사람이 어느 곳에 보냄을 받든 그 어느 곳에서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만나든 그곳에서 하나님의 그 이 준비하신 축복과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 하나님의 배려가 깊이 담긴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그 백성들에게 알게 하는 거죠. 이 땅의 창조주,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 직접 주신 거잖아요. 직접 하나님이 주신 인간이 살아갈 도리가 무엇인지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대할 때, 뭐, 뭐, 소위 우리 시대에 뭐 엑스세대니 와이세대니 또 요즘에 엠지세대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느 세대든 간에 각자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그 시대의 환경과 상황과 그에 따른 문화가 다 다를지는 몰라도요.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의 기본 도리, 그러니까 생명이 되는 길은 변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이 원리를 모르면 한 사람이 태어나서 살아가는 사회 문화, 그 시대가 어느 시대, 어느 환경이든 그 사람은, 그 사람에게 그 기독교가 어떻게 주어지든 간에 그건 뭐 세상의 종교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비하되고 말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를 아는 거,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왜 성경을 이렇게 연대적으로 살펴갑니까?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기 위해서 그래요. 이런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면 기독교는 그냥 이 세상의 종교 중 하나인 것일 뿐이죠. 하나님의 계명과 약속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족쇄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시대에 태어났든지 각자가 살아가는 그 시대, 그 험난한 세상 속에서, 그 어둠 속에서 유일하게 성도로서 바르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고 결국에는 그 천국의 영원한 잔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배려요, 사랑의 편지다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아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진심을 좀 알아가고 마음과 뜻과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일에 힘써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진실하고 신실하신 사랑의 마음을 모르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면 우리는 다 성경을 오해하고 생명과 축복의 약속을 다 율법이라는 족쇄로 바꾸어 종교의 함정에 빠지게 될 겁니다. 자, 이 신명기는 레위기를 재반복하는 것이지만 지금 그 상황을, 내용을 보면 단순 어떤 그 이 내용의 반복이 아니고요. 왜 하나님이 이런 율법을 주셨는지 모세가 그 역사적인 경험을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의 진심, 하나님의 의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백성들에게 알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으나 이런 그 신명기를 보는 이, 이, 이 우리 눈을 좀 잘 가지면 하나님의 온전한 그 의도와 마음을 바르게 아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기뻐하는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그 모세가 그렇게 간절히 외치는 그 말씀이 신명기다라는 거 잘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런 사실 잊지 마시고 이제 죽음을 코앞에 둔 백이십 세가 된 모세가 이런 마음으로 정말 간절하게 절규하는 그 후대들에게 이렇게 외치는 이 하나님 그, 그 모세의 마음을 우리가 좀 잘 알게 됨으로, 그래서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그 의도를 우리가 보고, 그래서 우리가 보내받은 우리의 삶의 또 곳곳에서 우리가 어느 세대 어느 시대를 살아가든 우리 그 보낸 곳에서 빛과 소금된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셔서 처음으로 이끄신 곳이 바로 시내산 말씀 앞이다라는 걸 우리가 바르게 알고, 그래서 다른 그 어떤 것보다 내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 거듭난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교회 안에서 거하고 늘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알아가는 그게 아니라 그냥 종교적인 여러 내용들만 막 그 자꾸 익숙해지고 그냥 교회 생활에만 익숙한 채 그저 기독교라는 종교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존재의 이유, 존재의 이유와 사명, 그 이 목적도 모른 채 그렇게 그냥 생활하고 있지는 않은가 좀 잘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 이 세대들처럼 한번 출애굽의 행렬에 속하게 되고 또한 그곳에서 태어나서 그 길을 걷다 보면요, 처음 출애굽의 필요를 알고 목숨을 걸어야 함을 아는 그 일 세대들과는 달리 그저 많은 다수가 그냥 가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저들의 겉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만 흉내내며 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monkey see, monkey do 하는 거죠. 원숭이가 얼마나 흉내를 잘 냅니까? 그러니까 똑같아요. 사람은 보는 대로 배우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사실 생명의 공동체에서 좋은 것을 보고 바르게 배우는 거, 이거 참 좋은 일이죠. 축복이죠. 그런데 그렇게 행하는 의도와 의미를 모르고 단지 겉만 보고 흉내만 내고 있다면 그건 이제 낭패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쩌면 겉으로 보일 때 멀쩡해 보이기 때문에 그게 더 큰 문제가 아닌 것, 더 큰 위험이라는 거죠. 멀쩡해 보이니까, 겉은 뭐 너무 신실해 보이니까 이게 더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교회 공동체에서 바르고 온전한 것을 듣고 보고 배워가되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이유와 목적을 이 성경과 역사를 통해 바르고 온전히 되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날마다의 묵상의 핵심, 왜 묵상하느냐 묻는다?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를 알기 위해서.
그저 그날의 운세를 보듯이 좋은 감정, 좋은 느낌을 찾고자 뭐 성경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왜 이런 삶의 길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길을 걷게 하셨는지 그 의도와 그 뜻을 바르게 알아가는 것. 그게 이 묵상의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진실한 뜻을 따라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라도 기꺼이 그래서 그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것. 그렇게 우리가 변해가는 게 묵상의 목적이고 말씀을 듣는 목적이고 우리가 교회 가운데 모이는 목적인 거죠. 그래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가장 먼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모세의 이런 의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좀 온전히 알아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그 뜻, 뜻대로 살아가는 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다운 삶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구원한 백성들에게 종교적 규칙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진정한 사람답게 살기 원하셔서 모든 피조물들의 삶의 길이 되는 이 법도와 규례를 주셨는데 그 법도와 규례의 의미도 모른 채 하나님을 내가 생각하는 우상으로 만들어 내 느낌과 내 감정의 만족을 위하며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한 십계명이 아니라 우리의 행복한 삶을 위한 십계명을 주신 것 잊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의 법을 종교적 율법주의로 만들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법 되게 하는 그런 삶 살아가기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 그저 종교적 행동을 반복만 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가 매주 행하는 하나하나의 일들을 해야 하는 그 목적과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알고 바르게 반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무 생각 없이 앞사람의 뒤통수만 보고 쫓아가고 원숭이처럼 monkey see monkey do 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의 말씀의 가치가 주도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이끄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